스타크래프트 실력 단축기 부터 시작 된다. 스타 실력 올리고, 싶 다면 이6 단계 만 기억 하자. 첫 번째 단축 키는 손이 먼저 기억 하게 매일 연습, 두번째 치트 키로 2 배속, 3 배속 훈련 으로 반응 속도 업. 세 번째, 유한과 무한의 기본 빌드를 무한 반복해서 손에 익혀라. 네 번째, 배틀넷에 들어가서 실제 맵에서 감각을 익혀라. 다섯 번째, 프로게이머 리플레이를 보고 그대로 따라해라. 그리고 마지막, 전자책 스타크래프트 원 전술 단축키 마스터북으로 완벽 정리. Latitude, 연습엔 순서가 있다. 단축키 빌드, 그리고 실전. 도와이프, 스타크래프트 전술 단축키 마스터북으로 진짜 마스터가 되어봐.